K-팝의 유럽 진출 가능성을 엿보게 한 아시아를 넘어 문화의 중심 유럽까지 퍼져나간 한국의 아이돌이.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오디션을 개최하기도 합니다.
아, 그럼 내 스타는 언제 TV에서 볼 수 있는 거야? 속보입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K-팝 스타들, 그들이 돌아옵니다. 연기, 솔로 활동, 특별한 유닛 활동, 해외 활동을 거쳐 우리 품으로 돌아올 예정인 포미닛.
파이팅!
지난해 Love Song 이후 good news, bad news 모두 전하며 팬들을 애타게 했던 빅뱅도 2월 중 돌아올 예정입니다.
왜 나만 10이야? 10이야!
최근 인상적인 샤우팅 CF를 통해 2012년을 향한 굳은 의지를 보여준 빅뱅인 만큼 그들의 2012년 신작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마음에 쏙 드는데?
우리는 신화입니다.
3월은 더욱 기대됩니다. 최장수 아이돌 신화가 드디어 컴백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아이돌의 조상신의 컴백이 가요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황색 풍선을 주섬주섬 꺼내드는 팬들의 손길에서 긴 시간의 기다림에 대한 흥분이 느껴집니다. 꽃피는 4월에는 인생 최고의 황금기를 맞이한 슈퍼스타 K3의 우승팀 울랄라 세션이 전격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울랄라 울랄라.
그 외에도 CN블루, 샤이니, 비스트, 인피니트 등 해외 활동에 바빴던 스타들이 대거 국내로의 복귀를 앞두고 있는 2012년 풍성한 가요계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어? 컴백 소식?
다음 주 M카운트다운 저희 FT 아일랜드가
돌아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